호랑이와 곶감. 어휴, 서당에서 공부하느라고 지루해서 혼났네. 공부는 왜 하는 거람? 참.
형아!
어, 어 민철아 왔어.
서당에서 오는 길이야?
응.
글 공부는 왜 하는 거야?
누가 아니래냐. 나도 왜 공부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재미도 하나도 없는데.
진짜 재미있는 건 장난치는 건데.
맞아. 우리 형제는 장난치기 도사잖아.
형, 우리 오늘도 장난치면서 놀자.
당연하지. <laughs> 어떤 장난을 쳐볼까? 음,
오, 저 염소를 골려주는 건 어때, 형? 어?
음, 뒤에 몰래 가서 소리를 지르자.
그거 좋겠다. 그러면 염소가 놀라 도망가려고 할걸. <laughs> 당장 시작. 야!
염소 잡아라!
염소 잡아라!
<laughs> 거기서!
<laughs>
이 녀석들 거기서 이런!
어, 어, 들켰다.
민철아, 도망쳐!
거기 서지 못해! 거기서! 아유, 이 괘씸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아이고 참. 아유, 염소야, 많이 놀랬지? 아이고 내 염소, 놀래서 젖이 안 나올 텐데 이 일을 어쩌나. 아유.
<laughs> 염소가 울면서 버둥거리니까 정말 재밌더라.
나도 형아. <laughs> 부모님은 나가셨나 봐. 아무도 없네.
아이, 배고프다. 부엌으로 가자. 에?
어? 어.
아이, 또 보리밥에 김치야.
보리밥 먹기 싫어.
아, 저 옥수수 맛있겠다.
어?
삶아 먹을까?
저건 밭에 씨를 심으려고 놔둔 거라고 했잖아.
옥수수가 없으면 감자나 고구마를 심으면 되지.
그래, 맞아, 형. <laughs>
빨리 삶아 먹자.
그래.
어, 지금쯤 다 익지 않았을까?
얼른 열어봐.
자,
예, 다 익었다.
빨리 꺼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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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이야.
아, 진짜 맛있다.
아,
아유, 아유, 아유.
민수야, 민철아. 너희들 점심 때 차려놓은 밥은 먹었지?
어? 안 먹었는데요.
아니요.
왜 엄마가 한 밥을 안 먹은 거니?
더 맛있는 게 있는데 밥을 왜 먹겠어요, 아버지?
너, 너희들 혹시 부엌에 매달아 놓은 옥수수 먹었니?
네.
네.
아니, 그걸 먹었다고?
아니, 지금 그걸 먹었단 말이야?
어, 왜 놀라세요?
이 녀석들아, 그건 밭에 심는 씨옥수수라고 했잖아.
에이, 옥수수 씨가 없으면.
음, 감자나 고구마 심으면 되잖아요.
아니, 뭐야?
뭐야? 아유, 못 살아, 정말.
너희들 마루로 올라가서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있어.
네?
예?
어,
뭘 놀라? 너희들 진짜 크게 한번 혼나볼래?
아, 아니에요.
어, 아, 아니에요.
손 들게요.
어, 손 들게요.
아유,
발 아파요.
어머니, 다신 안 그럴게요.
너희들 이제 말썽 안 피우고 말 잘 들을 거야?
예.
예.
그럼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는 거야. 알았지?
예, 어머니.
예.
이제 그만 손 내려.
아, 살았다.
예, 살았다.
아우, 왜 이렇게 지저분해. 너희들 아침에 세수도 안 했지?
네.
예.
아침에 바빠서 신경을 못 썼더니 지저분하기 짝이 없네. 빨리 세수해.
알았어요.
알았어요.
씻고 올게요.
씻고 올게요.
음, 나 세수하기 싫어.
그럼 살짝 해.
살짝?
고양이 세수.
어? 고양이 세수? 어, 좋았어.
<laughs> 세수 잘했다.
예, 세수 잘했다.
너희들, 너희들 세수 다 했니? 어디 보자. 근데 너희들 세수한 건 맞니?
왜요?
손가락으로 물 찍어서 발랐다고요.
뭐? 내가 세수할 때는 깨끗이 씻으라고 분명히 그랬지?
차가운데 어떻게 그렇게 깨끗이 씻어요?
에이, 보자 보자 하니까 이 녀석들 정말.
아유, 아유,
도망가!
아유, 아유, 정말 내가 못 살아.
이 녀석들 들어오기만 해봐라.
아,
<sighs> 조금만 늦었어도 엄청 혼날 뻔했어.
어, 우리 다리가 빨라서 다행이었어.
어머니는 괜히 트집이야. 고양이 세수를 할 수도 있는 거지.
형, 근데 언제 집에 갈 거야?
지금 들어가면 안 돼. 더 돌아다니다가 부모님 화가 가라앉을 때쯤 들어가자고.
이야, 형은 역시 머리가 좋아. <laughs>
참. 저녁 때가 다 됐는데
애들이 걱정돼서 그러는 거요?
옥수수를 먹어서 금방 배고플 텐데.
놔둬요. 배가 고파야 잘못한 걸 알지.
그래도 그렇지.
<clears throat> 이보게, 말 좀 묻겠네.
무슨 일이신데요?
이 고을에는 주막이 어디 있는가?
우리 고을엔 주막이 없고 옆 고을에나 가야 하나 있습니다요.
아이고, 이런 낭패가 있나.
어?
민수야! 민철아!
아이 보게 무슨 일인데 그러나?
자네들이 우리 염소를 놀래켜서 염소가 풀도 먹지 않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있네.
뭐?
예?
아이 정말 미안하네.
죄송합니다.
모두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내 잘못일세. 손해난 것을 변상해 주겠네.
변상받으러 온 줄 알아? 자식 교육 좀 잘 시키라고 말하려고 온 거야.
제가 교육 단단히 시킬게요.
나원 참.
아이들이 개성이 넘치는가 보구먼.
개성이요? 개성이 아니라 천하의 말썽쟁이랍니다.
염소한테 말썽 부린 거 들으셨죠? 도대체 말을 듣지 않아요.
오냐오냐 키웠더니 아이들이 너무 버릇이 없고 고집도 세요.
그래요?
그래요?
너희들 이리 와! 니들 염소한테 말썽 피웠지?
왜 남의 염소를 괴롭히는 거야?
염소가 심심할까봐 운동시켰던 거예요.
뭐?
뭐야?
운동 좀 시킨 것 같고 왜 그러시는 건데요?
아휴, 쟤들 말하는 거 좀 보세요. 저렇다니까요.
반성은 안 하고 운동? 어디 한번 혼나볼래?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나으리, 너무 늦었으니 괜찮으시다면 저희 집에서 묵으십시오.
문간방이 그래도 깨끗하니 거기서 주무시는 건 어떠신지요?
아유, 그렇게 해준다니 고맙네. 그럼 염치불구하고 신세지겠네.
찬이 변변치 않아서 입에 맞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네. 이 정도면 우리한테 과분할 정도네. 잘 먹겠네.
고기 반찬이 없잖아.
나도 고기 반찬 먹고 싶어요. 나 밥 안 먹을래.
나 밥 안 먹을래요. 뭐? 고기 반찬이 얼마나 맛있는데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야, 이 녀석들아, 고기 반찬을 하려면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 줄 알아?
아버지, 어머니, 둘밖에 없는 저희들이 못 먹어서 쓰러지는 걸 보고 싶으세요?
아, 고기 반찬을 못 먹었더니 어지러워, 쓰러질 것 같아.
어, 나도 어지러워.
너희들 정말 이럴래?
손님이 계시는데 설마 혼내시려고요?
어르신, 아이들이 진짜 버릇이 없네요. 제가 힘을 좀 쓰는데 해결해 볼까요?
어이, 그렇게 해주겠나?
너희들 이 주먹에 꿀밥 맞을래? 아니면 얌전하게 밥 먹을래?
아, 그 주먹으로 꿀밤 때리신다고요? 어디 때려보세요. 한 대라도 때리면 사또 나으리한테 일러 바칠 테니까요. 때려보세요.
나도 때려봐요. 때려보라고요. 때렸다가 여행객이 사람 잡는다고 동네방네 떠들어댈 테니까 때려봐요.
어, 어...
정말 어이가 없네.
이걸... 아유, 참, 자.
안 되겠다. 너네 혼나야겠다.
아이고, 참깨나.
아휴, 답답해.
밥 안 먹으려면 니들 방으로 가. 그리고 민수는 내일 서당에서 배울 거 미리 공부해.
알았어요.
밥을 안 먹었더니 배고프다. 먹을 걸 그랬나?
가끔 이렇게 투정을 해야 반찬이 잘 올라온다고.
하긴 형 말이 맞아.
이렇게 몇 번 더 하면 분명히 고기 반찬이 밥상에 올라올 거야.
맞아, 좋은 생각이야.
잘 드셨는지요?
반찬이 맛있어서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네.
아이들이 밥을 안 먹어서 어쩌죠?
배고프면 먹겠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민수가 공부는 잘하나요?
공부는 무슨 공부요. 맨날 놀기만 하는 거려.
어디 공부하고 있나 한번 가볼까?
음...
검은 것은 글씨고 하얀 것은 종이라.
형, 천자문 읽는 거야?
치, 하나도 모르는데 천자문은 무슨 천자문? 아, 난 왜 책만 보면 어지럽냐.
골치 아픈데 왜 책을 봐? 그냥 놀아.
맞아, 노는 게 최고지. 종이를 새나 접을까?
그거 좋지.
<laughs>
우와, 야, 잘 날아가겠다.
어디 잘 날아가나 볼까? 자.
공부 잘하고 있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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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게 뭐야? 이거 천자문이잖아. 야, 책을 찢으면 어떡해?
어차피 글씨도 모르는데 접어서 놀면 안 돼요.
뭐?
음, 나으리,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습니다.
저렇게 버릇없이 컸다가는 큰일 날지도 몰라요.
걱정입니다.
걱정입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네. 지금 고치지 않으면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저희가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지는 걸 어쩝니까요?
여러모로 속이 많이 상하겠구먼.
다 우리 부부가 잘못 키운 탓입니다.
나으리, 아이들이 무서운 것이 없어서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너무 뜻을 받아줬더니 무서운 게 없어요.
아무리 무서운 게 없대도 뭔가는 하나 있겠죠.
난 어렸을 때 호랑이가 제일 무섭던데.
음, 그렇다면... 아, 좋은 생각이 났어.
무슨 생각이요?
무슨 생각이요?
아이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호랑이야.
그랬죠.
그랬죠.
그런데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뭐지?
그게 뭐죠?
그게 뭐죠?
호랑이와 곶감 전설 말씀하시는 거죠?
맞았어.
아, 그 전설을 이용하자는 거죠?
호랑이와 곶감 전설이 뭔데?
에이, 형, 그 전설도 몰라.
아, 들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
호랑이가 온다고 해도 계속 울던 아이가 곶감 준다니까 울음을 뚝 그쳤대. 그래서 호랑이는 곶감이 자기보다 더 무서운 줄 알고 도망쳤다는 얘기야.
아, 이제 기억난다. <laughs>
말을 안 들으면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곶감이 온다고 겁을 주는 거야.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그럼 지금 당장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자문을 아침까지 열 장 쓰라는데 알지도 못하는 글씨를 어떻게 쓰라는 거야?
네. 민수야, 이제 다 썼니?
아, 한 장도 안 썼네.
아, 저 그게...
이 녀석, 너 이렇게 공부를 안 해서 나중에 뭐가 되려고 그래?
혼 좀 나야겠구나.
너희들 호랑이와 곶감 얘기 들어본 적 있지?
네, 알아요.
들었죠.
호랑이와 곶감 중에 누가 더 무섭다고 했지?
곶감이요.
곶감이요.
맞았어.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게 곶감이야. 말 안 듣고 말썽 피우면 곶감이 와서 너희들을 혼내줄 게다.
예?
네? <laughs> 아버지, 그건 이야기일 뿐이에요.
맞아요. 그걸 누가 믿는다고 그러세요? <laughs>
진짜 순진하시네요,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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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전설이라는 걸 알고 있더라고.
예, 나으리. 그래서 더 말도 못하고 왔습니다요.
아유, 그 녀석들이 보통 아니라니까요.
나으리, 어떡하죠?
그 전설을 바꾸세.
예?
바꿔요?
바꿔요?
호랑이가 곶감을 좋아해서 곶감 얘기만 하면 호랑이가 나타난다고 하는 거야.
어, 그래서요?
어, 아, 그래서요?
아이들이 말을 안 들으면 곶감을 보여주는 거지. 그럼 아이들은 겁을 먹고 말을 잘 들을 거야.
아이, 그 이제, 이제 좋은 생각이긴 합니다만.
에이, 나으리, 그걸 아이들이 믿어요? 쟤들이 어떤 애들인데요?
맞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걸 말로 하지 말고 작전으로 만들면 되지.
어, 작전이요?
작전이요?
근처에 호랑이 사냥꾼이 있는가?
옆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호랑이 무늬 옷도 있겠지.
예, 호랑이 무늬 옷이 몇 개 걸려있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럼 됐네. 작전을 실행해 볼까?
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리 가까이.
어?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요렇게.
이야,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나으리, 어쩜 그런 생각을 하세요?
저희 나으리는 보통 나으리가 아니거든요. <laughs>
자, 그럼 작전을 시작하세.
예, 나으리.
얘들아, 배고플 텐데 나와서 고구마 먹어라.
야, 고구마다. <laughs> 배고팠는데 맛있겠다.
나으리! 아, 주막집을 찾아보라고 보냈더니 무슨 호들갑이냐?
큰일 났습니다요.
어, 아니 왜?
어, 마을 공터에서 난리가 났어요.
난리?
난리?
이 마을 김초시댁 손주가 아까 호랑이에게 물려갔답니다.
뭐?
예!
아니, 그게 정말이냐?
그래서 지금 온 동네에 난리가 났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호랑이가 아이들을 물어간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아, 그럼 이 집에도 호랑이가 언제 올지 모르겠구먼.
저 앞산에 호랑이 동굴이 있는데 해골이 뒹굴고 있답니다. 호랑이가 얼마나 무지막지한지 한 입에 다 삼켜버린답니다.
아! 형, 드, 드, 들었어?
아이고, 우리 아들들 호랑이에게 잡혀갈라. 너희들 절대로 밤에 나다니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요.
빨리 방으로 들어가서 고구마나 먹어.
나으리
확실히 효과가 있던데요.
아이들이 무서워서 덜덜 떨더라고요.
난 웃음이 나오는 걸 참느라 혼났어.
저도 작전이 효과를 보여서 좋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 작전으로 들어갈까요?
그래요.
민수야, 민철아. 오늘 밤에 큰아버지 집에 제사가 있어서 어머니와 함께 다녀올 테니 말썽 피우지 말고 얌전히 있어.
우리도 이만 떠난다. 잘 있거라.
아, 모두 가신다고요? 호랑이가 오면 어떡하라고요?
용감한 너희가 잘 이기겠지. 갔다 올게.
어머니, 아버지!
이제 부모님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게 될 게다.
형, 우리 둘만 남았어.
빨리 문 닫아. 올 때가 됐는데.
나으리, 사냥꾼에게 빌려왔습니다.
응, 수고했다.
이야, 진짜 호랑이 문이네.
두칠아, 그럼 작전을 시작하자.
예, 나으리. <laughs>
이야, 꼭 영락없는 호랑이일세.
그럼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아, 호랑이 소리다! 호랑이가 나, 나, 나타난 것 같아. 설마.
에휴.
진짜 호랑이가 왔어.
음, 이 녀석들 다 잡아먹어버릴 테다. 어.
살려주세요. 근데 호랑이가 사람 말도 해요?
에? 아흥! 너희 두 녀석이 말을 안 듣고 말썽만 피워서 살신경님이 나한테 말을 하게 해서 보냈다. 너희들 물어가라 하더라. 어.
살려주세요.
어. 어, 머리부터 쾅 물어버릴까? 다리부터 쾅 물어버릴까? 어.
제발 살려주세요.
잠깐!
넌 누구냐?
이 곶감을 줄 테니 아이들을 놔주거라.
그건 내가 좋아하는 곶감이잖아.
곶감 먹고 그만 가거라.
그래, 좋아. 오늘은 곶감이 있어서 아이를 잡아가는 건 참겠다. 이 녀석들 오늘 운 좋은 줄 알아. 앞으로 부모님 말 안 듣고 말썽 피우면 다시 와서 한 입에 쾅 물어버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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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음, 어.
겨우 살았다.
내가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구나.
아, 고맙습니다, 나으리. 그런데 나으리는 왜 다시 오셨어요?
놀이개를 방에 놓고 가서 가지러 왔더니 호랑이가 있더구나.
어, 곶감은요?
주막집에서 주길래 먹으려고 가져왔지.
어, 그, 그래요?
음, 괘씸한 호랑이 녀석. 앞으로는 곶감이 나타나기 전에는 호랑이가 안 올 게다.
아, 고, 곶감이 나타나면요?
당연히 호랑이가 곶감을 좋아하니까 오겠지.
아, 그, 그, 그러면...
글쎄다, 호랑이가 순순히 갈지.
음, 또 남을 뿐이에요.
음, 고기가 한 점도 없네. 나 밥 안 먹을래.
너희들 또 반찬 투정이니?
안 되겠구만. 그 소문을 듣자 하니까 호랑이가 곶감을 아주 좋아한다던데.
호랑이야, 곶감이다. 얼른 와라.
으아, 아버지 곶감 나오세요.
왜?
왜?
곶감 나오면 저희들 큰일 난단 말이에요.
너희들이 왜 큰일이나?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그래? 그럼 공부는?
이 서당에서 배운 거 하루에 열 번씩 쓸게요.
음, 공부 안 하면 곶감 꺼낸다.
약속 지킬게요.
민철이 너도 말 잘 들을 거야?
네, 열 번도 더 잘 들을게요. 세수도 깨끗이 할게요.
서당에서 절대 졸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 곶감만 보이면 녀석들은 꼼짝 못할 거야. <laughs>
진짜 두칠 도련님 역할이 최고였어요. <laughs>
그러게요. 두칠령 덩치가 쓸 때도 있네.
뭐?
<laughs> 아니, 좋다고.
너 물어간다 내가.